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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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 있어? 어? 응. 어디야? 필라테스. 안녕하세요. 저는 방학을 해서 건가에 와 있는 응? 밥줘뭐냐고왜너 집에서 이거 물어치는 거야? 밥줘 분명 오늘 9시에 일어나려고 했는데 정신 차리고 보니까 11시가 다 되었네요 방학 치고 정말 정말 빨리 일어나 정말 미준 닭볶음탕 3시인데 4시 아까워 염색할까? 진금 고민되네 방학인데? 알바 봐 성실 언제더라? 다음 학기는 최대 4 5오 받아볼게. 사실은 제가 이번 방학 때 이루고 싶은 목표 목표가 있어요. 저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바로 영어 천재되기. 저는 진짜 영어를 잘하고 싶은 이 목표가 항상 있었어요. 항상. 올 데이 올 타임 에브리데이 제가 코로나 끝나면 해외여행을 엄청나게 다닐 거란 말이죠? 하지만 지금 영어 실력으로는 네 울면서 한국 온다에 제 손모가지를 걸게요 여행과 관련된 영어 강의로 영어 실력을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한번으로 띄워드릴게요 이것으로 영어천재가 한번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민병철 유폰이란 영어회화 1대1로 영어회화를 하는 어플이에요 그리고 이게 무료 수업도 있어요. 저는 이미 무료 수업을 들어놓은 상태고요. 이 강의실에 들어가면 이렇게 설렘 폭발 여행 준비. 아니, 코로나로 인해서 외국은 못 가지만, 뭐, 코로나가 끝나고 여행을 간다고 하는데, 이 개똥같은 영어 실력으로 제가 어디 가겠나요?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해놔야 돼요. 제가 지금 수업이 2분밖에 안 남았거든요. 전화가 오네요. hello wow that sounds very energetic <laughs> what about your example i will blank. it can you try it yeah i will go to russia next year really yeah oh good luck sounds very nice <laughs> do you like traveling too yes my favorite <laughs> yeah my favorite mm -hmm. Yeah. Um, I, like I like traveling. I like traveling. I like traveling because it is my favorite activity My favorite activity. When was the last time you traveled? Mm. Mm. My last time travel is mm, what? Uh, last year. Yeah, yeah. Where do you want to go on your next trip? I want to go to Russia because there is mm. many friends. It is you, you have many friends there? Yeah, wow, Russians? <laughs> are they Russians or are they are Koreans living in Russia? They are Russians. Oh, you're so friendly. <laughs> 바이바이 땡큐 사님께서 주신 피드백하고 녹음 파일로 이렇게 저 혼자서 복습을 할수 있는데요 T 발음을 연습해보라고 하셨어요 제가 햇바이 짧은지 T 발음이 조금 안 되긴 해요 T로 음, 시작하는 단어가 뭐가 있을까요? 트레인 아 트레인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여행은 횡단열차 여행입니다 My favorite trip is the cross train tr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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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재밌어요. <laughs> <laughs> 아, 영어가 이렇게 재밌는 존재였는지 이제서야 알았네. <laughs> 저는 내일 수업도 신청이 들어서 내일도 열심히 들을 겁니다. Your favorite? My favorite country is Russia. I see. So that was the best one in your opinion? Train or uh, long train is my favorite travel. Yeah. I see. That was your favorite experience, right? Yeah. 영어를 취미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지금 밖에 비가 와가지고 집에서 들었지만, 날씨 좋을 때는 그냥 약간 친구랑 통하듯이 밖에서 산책하면서 들어도 될것 같고, 카페 에서 들어도 될것 같고, 어디서든 내 버스에서 들어도 될것 같고. 수업 장소를 내 마음대로 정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너무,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방학인데 놀러 가고 싶잖아요. 그런데 수업을 들어야 한다? 아, 넌 걱정할 필요가 전혀, 전혀, 전혀 없어요. 왜냐면 100% 보강이 가능하거든요. 이놈의 집안일을 내가 광주 와서 빠져 내가 내가 뭐뭐 라쿤 아이 아이 오늘의 O o T D 라코스테 구제 반팔 셔츠 어 응. 샀더라구 여기서 여 와도 구제였던 것 같고요. 이제 얘는 카라트 가방. 아주 이쁘고 귀여워요. 셔츠를 제가 이거 한제 생일날 샀거든요. 5천원 주고 산 셔츠인데 괜찮지 않나요? 약간 할아버지 바이브가 나긴 하는데 5천원 치고는 오늘 비와서 굉장히 로우 텐션이네요. 비 오는 날 너무 싫어, 진짜. 그리고 엄브로 쪼리, 갓기생. 그럼 안녕!